안녕하세요. 라비다 모델 카라입니다.
지금 이 순간에도 하루 12,000여 명의 개발도상국 어린이들이 전염병으로 죽어가고 있습니다. 안타까운 일은 이러한 전염병이 백신 접종만으로도 쉽게 예방될 수 있다는 건데요.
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호, 라비다의 세아신 캠페인. 라비다와 국제백신연구소가 지구촌 어린이들을 위해 시작한 기부 캠페인입니다.
라비다 파워셀 에센스 한 병을 구입하시면 어린이 한 명을 구할 수 있는 백신 한 병이 기부됩니다. 우리의 정성으로 지구촌의 많은 어린이들을 돕는 생명의 기적을 이룰 수 있습니다.
한 병을 구입하면 한 명을 구하는 119 에센스, 라비다 파워셀 에센스. 이제 여러분도 저희 카라와 함께 어린 아이들의 생명을 함께 구해주세요.